아, 진실라 처음 배울 때 같다. 아니다, 윌 처음 배울 때 같다.
소연아 쉽잖아.
목표 윤재재보다 늦게 나가기.
네, 나도 항상 그 생각을 하고 있어. 세렌부터.
진짜 자강두천이시네요 다들. <laughs>
아, 벌써 씨.
일형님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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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아, 오케이.
걸었어요, 걸었어요.
nice. 33초 bind. 21초에 풀려요. 이건 원바 안 되겠는데.
아니 지금 다른 분들이 프레이 안 해서 딜을 안 하는데.
갑니다.
아, 바꿔 나겠다. 나이스.
왜 까였어 지금?
그거 마지막까지 회오리 감자는 피하셔야 돼요 선생님.
맞아요.
아니 잡았는데 이런 게 반칙 아니에요 이거?
그거는 원기한테 따지세요. <laughs>
그건 맞지.
우리한테 왜 그래 대체.
헬 좀요. 감사합니다.
저 시드 링 교체 좀요.
네. 녹스.
녹스?
이제 눈 떠요 곧.
눈 뜨는 게 뭐죠?
파멸의 눈이 뜬다고 안내 문구가 뜨면서 동그란 거 큰 거 옆에서 돌아다닐 거예요.
파멸.
스우 태양 마냥.
오케이.
마치 내가 보육교사 자격증을 딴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.
파멸의 눈이 떴습니다.
저 두 개.
이거 맞으면 파괴 달려요.
<laughs> 네.
파괴 달리면서 지져져요.
맞아요.
조심할게요.
감자 와요.
어우, 씨. 오케이.
감자? 파괴 달린 채로 감자 맞으면 중첩사합니다.
Meteor.
중첩은 어디 나와 있죠?
중첩은 그냥 두 개가 엮으면 중첩이에요.
중첩사가 아까 그거 데카 깔고 스본 걸리는 거예요, 선생님.
<laughs>
그러니까 어디 나와 있나요? 표기가 돼 있나요?
선생님 혹시 금붕어신가요? <laughs> 왼
<laughs> 중앙이요?
가운데,
가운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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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가운데.
가운데 가운데.
나 왜 9개냐? 소연아 너 왜 12개야?
아니, 너 영상 한 번이라도 안 봤냐? 나 한 번은 봤어.
봤지?
아니 근데 영상 안 봐도 뭐 세 글자나 팡이 이런 애들 하는 거 보면은.
아, 저 그런 것도 안 봐가지고 사실.
전 보스 영상은 안 봐가지고.
내가 재재님 걸 한번 봐볼 테니까 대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보자.
형 욕할 수도 있다.
어.
인피를 1분 30초 만에 키셨는데.
뭐라고요?
아.
인피를 입장 1분 30초 만에 키셨어요.
예?
연아 좀 심한데?
나?
선생님 그냥 하기 싫다고 말을 하세요. <laughs> 네.
저 말하는 거예요?
<laughs> 네.
뭔 소리야? 저 언스로 뽑은 건데.
Meteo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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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teor.
아,
아이고.
인피 오니까 인피 없던데? <laughs>
의지, 의지, 의지. 오케이. <laughs> 아니, 나 사선 맞으러 간 사람 처음 봤어.
아니 해방 무적 생기고 해방 무적을 더 안 쓰는 것 같아요.
그거는 선생님 손가락이 문제가 아니에요.
아니 아끼다가 안 써요 맨날.
저 이제 권능 보고 극딜 할게요.
네. 저 15초.
네, 권능 보고 극딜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서연아.
어?
제발 데카창 좀 키워주면 안 돼? 너무 열받는데.
미안, 어디 있는데 그게?
오른쪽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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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오른쪽이요. 오른쪽.
왜 혼자 왼쪽으로 가야 돼?
아,
왼,
저 죽는다, 저 죽는다.
와, 저렇게
아니, 아, 뭐,
아, 나
나란히 죽기도 힘들겠다
저 극딜
백과차 이거?
진짜.
올릴게요.
<laughs> 김버프 올리시고.
어어어.
아니, 아, 말 걸어서 그래. 왜 말 걸고 그래? 아, 진짜.
바로 바로 극딜, 바로 극딜,
그,
열심히 하고 있었는데, 어.
바로 극딜, 바로 극딜. 조용해.
아유, 극딜 하고 있어. 아, 정말.
조용히 하래. <laughs> 조용히 해. <laughs> 개웃기네.
아,
극딜할 때,
아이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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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온 쓰라고 있는 거예요, 제주님, 아이온. 아이온 왜 안 쓰는 거예요, 대체?
아니, 극딜할 때 써야 되는구나.
씨, meteor 와요 곧.
<laughs>
아니, 그걸,
감자 조심, 감자 조심.
아, bind 걸었는데 이게 왜 스킬 왜 쓰?
야 이거는 좀
검마는 bind가 안 걸려요. 1패 빼고는.
아오.
아 이거는 좀 아니지 방금 거는.
meteor 조심.
파이크 나이스.
아니 meteor가 온다는데 왜 다 왼쪽으로 가 있어?
아, 때 까였다, 오빠, 근데.
아.
깡깡하지?
아
비켜.
저 땅강아지가 meteor예요?
그리고 네,
네.
아니에요.
맞아. 땅강아지가 메테오야.
아, 그래? 어우, 씨야.
메테오가
아, 피가 안 먹혀.
아니래.
땅강아지가 돼요.
좆됐다. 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니, 이쪽에 fountain이 있는데 fountain 안 먹고 힐을
<laughs>
힐 안 드렸는데요, 방금?
달라고 하고 있어.
어? 아, 그거 해독가인 건가?
제가 줬어요. 제가 줬어요. 제가 줬다고요.
아, 오케이. <laughs>
감사합니다.
와, 여기 파티 재밌다.
아이 씨발 보는 건 재밌지 누구든.
왼쪽.
왼쪽, 왼쪽,
왼쪽, 왼쪽.
왼쪽 왼쪽 왼쪽.
왼쪽, 왼쪽.
아마 나도 하고 있으면 같이 욕을 하고 있었지 않았을까.
형 그냥 어디 너 어디 사냐 이러면서 대가리 따러 간다 그랬을걸?
아, 나 그거 받자마자 까였어.
<laughs>
아니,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너무 뭐라 하시면 안 돼요.
<clears throat>
그럴 수도 있는 거지.
이거를 처음
맞아요.
아니, 천을 알고 왔었어야죠, 처음에도.
하는 것까진 괜찮은데 거의 그것도 그거고 무슨 격수들을 목하따게 부리는 거 마냥 야 어디야 일로 와 검마 가자 이러면서 <laughs> 거의 머리채 잡듯이 잡아가시는 거 아니에요?
인생은 실전입니다, 여러분.
아이, 그럴 수도 있죠. 아이, 저 친창들이 도와주는 거지.
저는 이해해요.
감자, 감자.
그러니까 저희도 욕하는 것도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 meteor 와요?
와.
아, 씨발. 어.
이봐 이봐 이봐.
<laughs>
meteor를 오는데 왜 대체 거기 있는 거지? 아니,
그러니까 meteor
와!
저희는 의지를 쓰라고 있는 거예요, 의지는.
네.
의지 좀 써요.
의지.
의지가 두 개나 있다고, 두 개나 의지가.
<laughs> 의지.
파워 노번.
<laughs> 의지, 의지. <laughs>
돌아버리겠네.
<laughs> 이제 좀 있으면
쓰세요, 제발.
인,
길드톡에다가 저 형 욕한다. 제재님 욕한다.
아니, 씨발, 인피는 왜 안 키냐고, 인피는. 인피 키라고, 인피. 인피.
인피 지금 있잖아요.
왼쪽 왼쪽 왼쪽
어디?
아, 씨발, 죽었다.
왼쪽.
10초 남았네.
아, 또 가야다.
아니 분명 2패 입장할 때 12개였던 사람이 왜 벌써 17개밖에 안 남았냐고.
그러게요. 어디 갔대요, 제 거? 아유, 나 왜 여기 있냐? 오케이.
파운틴 안 깔게요.
네, 깔지 마세요. 그냥
테두리 있어요.
근데 여기 파티, 여기,
저기 맨 위에 둘 나가면 저희도 나가죠 그냥.
아니, 근데 여기 파티 딜량이면 55분이면 3패 넘어갈 것 같은데 왜 아직도 2패일까?
그러니까 나도 신기하다.
55분 정도면 무조건 3패를 갈 딜량일 텐데.
아, 저희 노블 안 써서 그래요.
아 노블 안 써도
아?
노블을 안 써도 좀 아닌 것 같아.
55분 안에
아, 노블 안 써서. 아, 사람 너무 많아, 지금. 머리 아프다.
나 3패 안 죽을 자신 있긴 함.
뭐?
제발 제발.
아, 오케이.
대리님 그 3패 한 번 질 때마다 템 하나씩 바꿔가지게 할래요?
Meteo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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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
중기. Meteor 지나고 극딜.
좀 길어요, 길어요.
저 극딜 할게요.
뭐가 길어요?
극딜 할게요.
아, 메테오.
프레이 켜주세요.
<laughs> 메테오가 길어.
프레이 켜주세요. 뭐가 길긴요. 땅강아지가 길죠 선생님.
뺨.
<laughs>
하.
와!
뺨.
뺨.
아니 뺨 모션 다 알려줬는데 다 두드려 맞는 거 봐.
아!
땅끌.
<laughs> 씨 홈런에.
야, 안 보이는데? 하얀 거 아무리 봐도.
뺨.
아, 오케이.
아니, 검마 스킬 안 보이는데? 이거 어떻게.
Meteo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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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강아지 준비.
나도.
땅강아지 준비. 뺨. 강화 레이저 두 마리. 뺨 빠짐. 오른쪽 큰 발판.
아, 제재님 두 개네요.
끌당 끌당.
다행이다.
뺨
제재보단 다랑.
<laughs> 그 와중에 경쟁하고 있었어.
<laughs>
<laughs> 맞지.
뺨.
나 왜, 나 왜 동엽이 형이랑
트라이끼리는 경쟁하는 거지.
감자 뺨.
영준님이랑 그 뭐냐, 그랬던 시절이 생각나네.
강화. 위로 발판 위로 발판 위로 발판 위로 발판 위로 발판
또 위로.
나도 뭐 메굴만 이기자는 마인드로 했으니까.
위로.
<laughs>
아, 졌다, 이번엔.
뭐 했다고요?
간다, 간다, 간다.
땡다가 아웃이냐고. <laughs> 뺨. Meteor meteor. 아, 제재님 나갔어.
화났어? 나 어딨니? 나 왜 여기 있어?
아, 다시 돌아왔네.
나 뭐야? 아, 나 오른쪽에 있는 애가 난 줄 알았어. 아, 스트레스.
야, 지금 전투복 입은 머리 긴 게 너밖에 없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니까.
조용히 하는 거 보자, 우리.
그, 무지성 점프 divide 안 하셔야 돼.
땅. 점프하지 마. 그냥 점프하지 마.
점프 또 divide.
그냥 이동할 때 resonance 써 그냥. 강화. 뺨.
알았어.
야, 소연이 지금 뺨 11번 중에 8번 맞았는데?
뺨. <laughs> 뺨. <laughs> Meteor meteor meteor.
진짜 저러다가 싸대기 맞으러 갈 듯.
뺨. 두 마리 땅강아지 두 마리. 끌땅. 곧 권능 와요. 뺨.
건농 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아, 네, 알아요.
뺨.
권능은 뭐 어떻게 해야 돼?
피해야죠 선생님.
<laughs>
와.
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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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아, 없어.
<clears throat>
썸바
아, 죽었다.
왼쪽 큰 발판 있고.
살려줘.
혹시 12시 넘어서도 연모 갑니까?
안가씨 형.
네.
12시 넘어서 내가 도와드릴 수는 있는데,
감사합니다.
아니 형.
한두 판만 가려고?
빨리 죽어봐. 나 가야 돼, 이제.
도리님 보니까 도리님 재밌어 보이셔서 약간 <laughs>
아니 형, 우리 하분방 철퇴 풀어줘야 돼.
어? 어.
뭔 소리야. 뭔 거야.
아, 그렇네.
아, 숙였는데.
좆됐네.
어린이, 저 좀 풀어주세요.
뺨.
그 풀 테니까, 핸즈 프로필 안 들어오면 바로 추방이니까,
두 마리.
오케이, 바로 해놓을게요.
뺨.
야, 만들고 들어가라.
잠깐만요. 아, 아니네. 아, 누나는 아직 남아있구나. 나 순간 매니아가 누나인 줄. 뺨.
야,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.
샤. 나 왜 세 개밖에 없어?
그걸 저희한테 물으시면.
아, 존을 들어올 때마다 점프를 하면서 들어와.
아.
오케이. 저주사.
한 6번.
뺨.
뺨.
한 번 더 뺨.
아니, 뺨 어떻게.
들어가면서 저,
Meteor 보고 극딜할게요.
네.
뺨.
네, 뺨.
Meteor.
6번 발판 있음.
뺨. 김버프 일단 올리고.
이게 divide 몇 번에 숙이기가 있을 건데,
어우, 씨, 위로.
권능까지 같이 왔음.
예, 권능 보고 같이 가죠, 그냥.
네.
소연이 그냥 점프기 빼는 게 어때?
어, 미안.
어.
<laughs> 말할 새가 없대.
점프기 빼고 하는 게 낫겠다, 야.
뺨.
야, 뺨이었잖아. 야, 말 걸지 말라 했지, 내가.
그 버프는 밖에서 쓰시고 가셔도 돼.
응.
뺨.
아우 저주사.
아니, bind 언제?
bind
bind 안 걸려.
Bind 안 걸려, 검마는.
안 되면,
아, bind 안 걸려? 어, 또
Bind,
예.
몰랐어.
바인.
아니, 아까 말했잖아, 소연아.
아니, 영상 봤다며! <laughs> 영상 봤다며.
넌 왜 이렇게 오래 사냐?
뺨.
야, 나는 아직 해방도 안 했는데 넌 뭐냐?
와,
아, 야, 씨발,
아델이 사기라는 거지.
아씨, 해도 까였다.
씨발. 아, 야, 아, 야, 미안하다, 야, 제재야. 미안하다.
아니, 나간 사람한테 미안하다 그러면 듣겠냐고.
이미 나갔어.
<laughs>
와, 리얼 꿀잼이다.
왜 아직도 반피밖에 안 됐지?
반피가 어디예요? <laughs>
아, 하긴. 뺨. 아, 죽었다.
야, 근데 아까 처음에 발전했어.
아, 피사. 오, 뭔데? 아, 나 이제 데카 한 개 까였구나. Meteor 와요.
아, 연아 빨리 죽어.
아우.
나 이제 가야 돼. <laughs>
너 먼저 가도 돼, 괜찮아.
무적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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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적기.
빨리 죽어. <laughs>
아, 야, 어, 씨.
갑시다.
뺨 맞았어.
자, 다들 퇴근.
아, 뺨 맞았어요? 아, 바이크로 잘 씹었다 생각했는데 사선으로 빼가지고.
다들 퇴근. 퇴근합시다, 여러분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아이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